하연이가 동물 보였어요.
어?
하연이가 동물 봤어요.
그 뭐라고? 다시 한번 말해봐.
하연이가 동물 보여줄게.
주, 주먹밥이 뭐야?
주먹,
주먹밥?
주먹.
뽀뽀, 아빠 뽀뽀. 아빠 뽀뽀 말해줘. 준이는 아빠 사랑해, 안 사랑해?
안 당황해.
아빠 사랑해, 안 사랑해?
안 당황해.
그러면 주니버스쿨 못 시켜주겠네. 아빠는 아빠 사랑하는 사람만 주니버스쿨 시켜줄 수 있는데.
사랑해.
아빠 사랑해, 안 사랑해?
많이 사랑해.
주니버스쿨 하려고 너 사랑한다는 거지.
두 번째 했어요.
사랑해, 아빠 사랑해?
응.
뽀뽀. 한 번 더 뽀뽀. 하나, 아빠 안마 좀 해줘요.
아, 엄마, 엄마.
더요. 따따따 뚜뚜 두들기면서 안마 해주세요. 어깨, 어깨. 어깨 안마 해주세요, 어깨. 등 말고 어깨요. 어깨 주물주물 해주세요.
비행기 출발합니다. 왼쪽, 오른쪽, 꽉 잡으세요. 슈! 다시 한번. 비행기 탑니다.